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강구용. 자, 오늘은 로제 떡볶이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떡군이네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제 떡볶이가 가운데 있어서 노랑노랑해 보이죠? 로제 떡볶이 준비했고, 차돌 떡볶이 준비했고, 크림 떡볶이는 약간 맛만 보는 정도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튀김들, 그리고 어묵탕, 그리고 이따 로제 비벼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로제부터. 이게 로제 떡볶이의 원조라는 디 떡볶이, 약간 스파게티면도 같이 있고요. 떡볶이가 얇죠? 음, 음, 음. 또 한 번 느끼지만 엄청 꾸덕꾸덕해요. 제가 그래도 로제를 한창 먹었을 때 느낌이 있잖아요. 여기가 좀 제일 꾸덕한 것 같아요. 약간 많이 달지 않은 칼칼한 떡볶이야 이거. 음. 음. 로제 스파게티면 추가 국룰이에요. 음. 차돌 떡볶이. 여기는 보통 떡볶이가 딱 들어있는 것 같아요. 긴 면이 아니라. 차돌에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당면도 잘 먹어요. 음, 미쳤어. 음, 차돌에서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뜨거워. 음. 튀김 먹고 싶냐? 음! 롱치즈 스틱 있네 여기요. 음. 언니의 원픽은 뭔가요? 제가 여기 떡볶이를 몇 개 받았었거든요. 원픽은 그래도 로제 아니겠어요? 음, 제가 먹어본 로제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떡볶이 좀 먹었거든요. 크림이 레전드임. 크림도 맛있더라고요. 언니 멘보샤도 드셔보세요. 누나 멘보샤. 그래요? 멘보샤 먹어볼게요. 음, 약간 씹는 맛이 있네. 새우살에 굉장히 좀 씹히는 느낌이 있는.
음. 우리 동네에는 없어요? 또 많이 늘어날 텐데. 음? 언니 맵찔이도 가능할까요? 완전이요. 저 맵찔이잖아요. 차돌 떡볶이는 진짜 고기 맛 되게 강한 느낌이야. 음. 어, 딱 들면서도 되게 꾸덕한 느낌이 있어요. 음. 음. 로제 굉장히 진한 편인 것 같아요. 어, 크림도 먹어봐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오, 오. 크림도 한번. 크림은 그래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메인을 두 개 골랐죠. 왜냐면 솔직히 저는 크림을 또 더 느끼한 거 좋아해서 이것도 좋은데. 음, 진짜 맛있네. 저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또 사 먹을 것 같아. 진짜 이거 크림 떡볶이, 스파게티 떡볶이 느낌. 음. 달달한 치즈볼. 야, 까르보나라 느낌. 그 느낌. 음흠. 어? 음. 음. 음, 새우 맛, 새우 맛있냐? 이거 대게살 같은데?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음. 이거는 옛날에 학창 시절에 돈 있는 애만 먹을 수 있었던 튀김인데. <laughs> 알죠? <laughs> 일반 튀김하고 다르게 한 백 원, 이백 원 비쌌던. 음. 소스 녹진하니 맛있어 보여요? 굉장히 꾸덕해요. 딱 봐도 꾸덕해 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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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면은 언제나 맛있는 것.
이건 국물이랑 같이 퍼먹고 싶네. 국물이 아주 그냥 고기 향이 굉장한디? 로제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 음, 떡도 얇아서. 음, 로제 새우 추가도 맛있어요. 그래요? 어, 어, 어. 일, 이, 삼. 맞아, 봤어요. 오늘 저도 홍대 사이트 들어가서 봤는데 일, 이 인분도 파더라고요. 조금씩 시켜 드시는 분들은 일, 이 인분 시켜 드셔도 되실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언니 덕에 떡군이네 알았어요. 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로제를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도 로제가 대표 메뉴니까. 근데 저 개인적으로 이 두 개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느끼한 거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크림, 고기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고기도 좋아하고 느끼한 것도 좋아하면요, 일, 이 인분씩 시켜 먹으면 되죠. 음? 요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근데 매, 이게 스파게티랑 같이 먹으면 매력적이네. 음.
제철 음식 먹어줘야지. 음? 비벼밥 어딨나요? 여기 있습니다. 일단 이거 좀 어느 정도 먹고 비벼 먹을게요. 오, 떡군이네 로제 떡볶이의 신세계를 느꼈어요? 왜 난 지금 알았는가? 왜 얘기 안 해주시고 드시는 거예요, 님들은? <laughs> 응? 음. 김말이도 하나. 음. 음, 살짝 밥 비벼도 될 것 같다. 로제 맵나요? 음, 많이 매운 편은 아니에요. 살짝만 비벼볼까요? 헉, 어머! 밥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단무지 들어간 거? 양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비벼도? 오! 여기다 비비고 여기도 다 한번 비벼서 먹을게요. 어우, 소스가 꾸덕꾸덕. 베이컨 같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이게 날치알에 단무지랑 날치알이랑 그리고 그것도 있어. 당근. 아, 눈이 안 좋아서 잠시만요. <laughs> 당근도 썰어져 있어가지고 엄청 씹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림 어떠세요? 크림! 제가 느끼한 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크림 완전 좋습니다. 네모난 건 멘보샤인가요? 네! 멘보샤, 새우튀김도 있고, 오징어튀김도 있고, 김말이도 있고, 치즈볼도 있고, 롱 치즈 스틱도 있고. 크림은 느끼할 제맛. 그렇죠. 크림이 느끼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지. 음. 근데 여기다도 밥을 좀 비비고 싶나요?
음. 호이? 차를, 차돌에도 밥을 비벼주세요. 네. 차돌은 국물 아직 많아서 아주 촉촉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아, 비벼밥 너무 맛있는데? 음. 역시 너무 국물이 너무 맛있는데? 음. 아, 맞다. 어머, 이거를 안 터뜨렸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 노른자를 또 터뜨려서 이렇게 비벼 먹었다 맛있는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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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리조또 된 느낌이네요. 이 소스랑 같이 비비니까. 차돌 떡볶이가 맛있나요? 노래 떡볶이가 맛있나요? 추천해주세요. 저는 둘 다 솔직히 크림 떡볶이까지 세 개가 너무 맛있어서 픽을 했는데 한 번만 시켜 드실 거 아니잖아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또 드실 거잖아. 떡군이에서는 로제가 원조니까 이 꾸덕한 로제 떡볶이를 한번 드셔보시고, 그리고 다음 떡볶이는 또 차돌 한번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는 또 크림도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로제가 원픽인데 오늘은 차돌 보니 차, 차돌이 땡겨요. 그럴 때는 차돌을 또 먹는 거죠. 음. 크림의 매운맛은 전혀 없네요. 약간 매콤해요. 그래도 매콤한 맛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음. 음. 언니 밥 비벼주신 거 너무 좋아. 아니, 비벼밥을 너무 맛있네. 비벼밥이? 뭐야 뭐야? 응? 떡볶이는 진짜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 떡볶이 진심이지. 언니 굿즈 언제 나와요? 시월 달은, 시월 달에 분명히 나옵니다. 음.
<clears throat> 쌀떡인가요? 밀떡입니다. 계란 먹어주세요. 네. 밥 한 숟갈만 딱 더 있었으면 좋겠다. 웬일이야. 밥 비벼 먹는 거 너무 맛있는데 오늘? 여기다가 소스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고소하겠네요. 음. 음. 여러분 집 근처에 떡군이네 로제 소스 떡 로제 소스 넉넉히 주세요. 저도 처음에 되게 넉넉했어요. 지금 거의 한 시간 지나서 그래요. <laughs> 밥도 비볐고. 떡군이네 인천의 연수점이 진짜 개쩔어요. <clears throat> 떡군이네는 빵에 추가도 됩니다. 아니 어디서 나오셨어요 다들? <laughs> 말 잘하시네 다들. <laughs> 음? 굉장히 잘하셔 다들. 음? 하나만 먹고 그만 먹겠습니다 이제. 많이 먹었어. 아, 양을 너무 많이 갖다 주셨어. <laughs> 자, 오늘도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우리 떡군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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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군이, 떡군이, 떡군이네 맛있게 잘 먹었고요. 로제 떡볶이는 꼭 한번 드시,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 차돌도 맛있고 크림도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꼭 드셔보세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